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세상에, 지안아. 우와, 지안이 돌잔치 열리는 거. 우와, 너무 예쁘다, 지안아. 어머, 세상에. 지안아, 아빠 어딨어?
혼자 갈 거야? 이거 이거 좀 바꿔줘. 자긴 여기서
까꾸.
어...
지안아, 사랑해. 보이.
네. 이쪽으로 좀 쏠렸는데 지안이가 가운데이기 때문에 그냥 지안이 위주로 찍을게요.
네.
음, 아 예뻐. 아 예뻐. 지안이 어디 있지?
웃으, 웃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여러 장 찍어주시면.
하나, 둘.
지안아 어디 봐야지? 지안아 어디 봐? 지안이 이모 이모 이모. 지안이 또. 지안아, 지안아. 오, 지안이.
지안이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지안아. 어, 어디 갔다?
이모 어디 갔지?
이모 봐봐. 지안아. 윙크. 지안이 윙크.
지안이 윙크.
지안이 윙크.
윙크.
또 이제 가운데 어머님, 아버님, 지안이 안고 양가로 이렇게.
내가 안고.
네, 누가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안 할게. 오빠 땀 너무 많이 흘려.
내가 해봐.
앞에 이렇게 당겨주시고, 앞에 당겨주시고, 잘 나오게.
땀이 안 나와.
네. 네.
왜 이렇게 오늘 근엄하지?
네, 어머니 왼쪽 가시고.
그거 그거 하면 되는데. 동화책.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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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엔 이렇게.
네, 됐어요. 좋아요.
지안이 네가
네, 됐습니다. 찍을게요.
히히히. 나도 웃음이야.
엄마, 엄마 볼게요, 여기. 웃으세요. 지안이요. 어, 지안이 잘 보네. 까꿍. 윙크. 됐습니다. 아, 그 뒤에 있어. 오늘 사진 더 찍고 싶은 거 있으면 지금 찍으시고, 찍은 다음에 돌잡이 할게요. 돌잡이 한 오 분이면
나하고 지안이하고 지안이 엄마 소리해서.
그리고 아빠한테 줘. 어, 벌써, 벌써.
노래만 나오면
나 안 보여.
네, 가운데서 어머니 풀었어. 어머님 가운데 와서 해주시고요. 여기, 여기서. 어? 지안아.
모자 약간 삐뚤어졌죠?
네, 아니, 잠깐만.
어, 내가 어, 아니 그럼 내, 내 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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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됐어요. 찍으세요.
따단 따단 따단.
치마 저렇게 하면 돼요?
따단.
이렇게 이렇게.
아니, 괜찮아요. 지금 너무 잘했어요.
잠깐만.
어, 괜찮아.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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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엄마 상어
이지안, 네가 활짝 웃으면 히히히히 나도 웃음이 나. 저걸 해야 되겠다.
지안이 어딨지? 지안이
어, 지안이 어딨지? 지안이 어딨지? 여기 있네. 여기 있지. 이지안, 여기 있지. 히히히히히. 호야야, 장난감 나랑 바꿔서 놀래? 그래, 그러자. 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히. 네가 엉엉 울면 나도 웃음이 나. 미. 네가 활짝 웃으면 나도 웃음이 나. 아이고, 아이고, 저거. 지안이 디디 디디.
너무 잘하는데?
지안이 만세.
할머니 거. 지안이 거 어디 있지?
지안이 디디 디디 디디.
아버님 확인합니다. 아버님 지안이가 너무 잘하니까.
지안이 엄마 기타, 엄마 기타 어딨지? 딩딩딩 딩딩 딩딩딩딩 딩딩. 쟤 자는 거 같아.
아니야,
딩딩딩 딩딩. 높이 들면 눈이 이렇게 위로 나올까 봐.
한 번 더 웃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웃게 하면. 지안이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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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그거 해줘. 네가 활짝.
네가 활짝 웃으면 히히히히히 나도 웃음이 나. 네가 그리고 말이야, 네가 깜짝 놀라면 히히히히히 나도 재미나. 지안아, 윙크. 엄마 윙크. 어우, 잘한다. 지안이 윙크. 어, 지안이 눈 빨갛다 이제. 지안이.
지안이 비리. 안 돼. 안 돼.
보보.
오 예. 예.
보보. 지안이 보보.
됐어?
지안이 어디 있지?
어. 그만하세요, 이제 아버님.
옷 똑바로.
여기 있어요.
아, 보여주나?
잠시만요.
아이고 이뻐라. 지안아 저기 봐.
가고 싶어?
일단 하나씩 들어주시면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머니.
아.
어머머, 이제 웃네.
할머니가 좋아.
흔들리면 안 돼.
네, 할게요. 네. 네, 지금부터 우리 아린이의 첫 번째 생일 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해주세요. 네, 아버님께서 오신 가족분들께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할게요.
어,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많이 축하해 주십시오.
네네. 박수! 네, 그럼 이제 어머니께서, 아, 아버님께서 하세요. 아기를, 어, 아린이를 어머님이 안으셨으니까 아버님이 요거를 들고 여기다가 불을 점화하겠습니다.
네.
점화하실 때 사진 또 찍어주세요. 네, 한 이 초 정도 들고 계세요. 네, 됐습니다. 그럼 저희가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면은 같이 꺼주실 건데요. 어, 박수 벌써?
이제 안다, 생일 축하.
아, 네, 아린이 지금 생일 코 케이크에, 네. 아, 지, 지안이 생일 케이크에 초가 붙여졌어요. 이제부터 노래를 시작할게요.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네, 어머니, 아버님 함께 같이.
후 해야지.
하나, 둘, 셋. 네, 사진 찍어주시고요.
아이 좋아.
후 했지.
네, 그러면 바로 돌잔치
이건 내가 들게.
진짜 뭐가 많다.
자기야. 지금 지안이는 내가 들 테니까 니 그거 봐봐.
네, 그럼 어머니께서 들고 하나씩 지안이 보여주시면 제가 한 개씩 설명드릴게요.
네.
하나씩 지안이 보여주세요.
지안아, 이거 뭐야?
네, 오방색지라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마이크를 놨는데 최근에는 이 오방색지라고 놔요.
오, 연예?
그 다방면에 재능이 있는 거고 요즘엔 아이돌, 아이돌 스타, 티비에 나오는 사람, 네, 많이 하죠.
아. 오.
어, 관심 있는 거야?
안돼 안돼 그거 잡으면 안 돼.
<laughs> 네, 책과 서책은 아시다시피 학자 되는 거 공부 열심히 잘하라고 올려놨어요.
안돼 안돼 그거 안 돼.
아, 우리 지안이 다 관심 있어.
아, 그거 안 된대.
네, 판사봉입니다.
어, 괜찮아.
훌륭한 법관되라고 올려놨어요.
그거 괜찮아 그거.
네, 또, 또 다른 거요. 네, 무명실은 아시겠지만, 네, 건강하게 오래 살라고 무명실 올려놨고요.
어, 실도 좋아, 실도.
지안이.
다 좋아해.
네, 청진기 의사 선생님 되라고 올려놨습니다. 예, 멋진 여의사 나올 수도 있고요.
판사봉 관심 없네.
<laughs> 네, 이거는 어, 훌륭한 디자이너 되라놨는데
디자인 안 돼.
손재주, 손재주 많은 거 있잖아요. 어, 금손.
그거 안 돼.
네, 예, 역전입니다. 재운을 뜻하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네, 돈 많이 벌라고 올려놨고요.
그거지.
또 하나 있죠, 마패.
네, 마지막.
네, 마패는 고- 고위 관직을 뜻해요.
어, 그것도 좋아.
일 급 공무원 지안이가 될 수가 있잖아요.
좋아, 좋아, 좋아.
오, 지안이. 네, 다 이제 보여주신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네, 제가 지안아 그러면 잡아라 해주시는 거예요.
잘.
네.
지안아.
잡아라. 지안이 뭐 하고 싶어요?
지안이 잡아주세요.
지안이 손으로 한번 이렇게 쓱, 손을 이렇게 한번 쓱 해주세요.
지안아.
어, 예.
뭐 이렇게 만지도록 해주고.
많이 어 많이 도로 해주고.
뭐야?
네, 어머니 아버님 마음에 안 드시면은 우리 지안이가 이지망 갑니다. 인생도 이지망 있어요.
어, 이지망.
그거 내려놓으시고
그래.
이지망.
이지망, 이지망.
예, 지안이
숨겨.
숨겨.
지안이 이지망 갑니다. 이지망.
이지망.
잡아라 지안아.
어, 그것도 괜찮아.
어, 어, 지안아. 잡아 뭐 하고 싶어요.
공부 잘하면 인생이 좋다.
<laughs> 디자이너만 관심 있네.
어떤 거 하고 놀까요?
어, 되게 신중한 성격이에요 우리 지안이가.
돈 쪽으로- 돈 쪽으로 유도해, 돈 쪽으로.
신중합니다. 아주 신중.
빠밤.
어떤 거야? 어, 너희 눈을 끄는 게 어떤 거야? 지안아?
아빠 주세요.
야, 돈으로 유혹하지 마.
됐다, 됐다.
됐다. 네, 내려놓으시고 네, 판사봉 든 걸로 사진 좀 찍어주세요. 우리 지안이.
디자이너 안 돼.
이거 우리 장난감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어, 어, 비슷해.
지안이.
아니 디자이너도 맞는데 금손을 뜻해요. 손재주가 많아서 금손.
아, 야, 엄마 닮았네.
금손 좋잖아, 금손.
잘 됐다.
뭐 어, 미술이나 조각 같은 거 할 수도 있고
땅땅.
아, 좋아요.
다재다능한 판사 될 수 있잖아요.
다재다능한 판사 좋다.
판사 우리 지안이 다재다능한 판사로 우리 나가.
엄마. 꽁꽁꽁.
네.
지안이 축하해.
축하해. 네, 판사봉 든 걸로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사진 많이 찍었고요.
엄마 주세요.
어, 어 너무 착하다. 네, 이로써 우리
아까 그거 가지고.
네.
지안이의 돌잡이 행사는 간단하게 마쳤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님이 얘기하셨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머님께서 오신 분들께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고.
네.
아니 이번엔 그 시댁 그 영상 보내게 이렇게 말씀드려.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강원도에게 보내는 영상.
아, 그러셨구나. 네네.
아이고.
그래야 돼.
네.
어머님, 아버님, 지안이 이만큼 컸어요. 저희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키울게요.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신 분들한테도 한번
어, 떨어졌어요.
아니 다 같이 지안이 키운 거라 해도 다름이 없는데 아 되게 울컥한다.
지안이 디디.
안돼 우리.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여튼 되게 고마워요 다. 지안이 다 같이 키워줘서 일 년 동안 감사합니다.
자야. 옳지 옳지.
지안이 판사봉 잡았어요.
그렇지, 지안아 그거 절대 잊으면 안 돼. 판사봉.
디자이너 왜 안 되는 거야?
지안이 축하해.
우리 사랑스러운 지안이가 빛과 소금이 되는 아이로 클 수 있도록 모두 다 축하해주고요. 오늘 행사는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어머니 아버님께서 이제 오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할 건 제가 겨, 어,
감사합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렇게 경례해 주시면 돼요.
아, 네.
아,
지안이도 같이 하자. 네, 오신 분들께 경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간에
들고 있어 조금. 이모 갈 때까지 들고 있어. 아 너무 착해.
지안이.
안 울어 다행이다.
그러게 이 한복 예쁘다 근데 너무.
너무 예뻐요.
잘 어울린다.
응.
자, 자기 자.
응. 지안이 이제 안아야지.
네. 이제 공식적인 사진 다 찍었는데 사진 있으면 찍으세요.
지안아, 이게 좋아?
네.
아, 금손 좋아요.
지안이 만세. 만세.
지안이 만세.
지안이 만세.
어른들이 왜 일어나 지금? 어, 웃었다, 웃었다, 웃었어.
지안아 만세. 만세 만세.
정면, 정면.
랄랄랄랄.
많이 찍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들어.
오빠 이제 땀난다.
지안아 너만 웃으면 되는데 어떡해? 어, 윙크 할까 윙크? 지안이 윙크.
이쁘지?
아이고 이뻐라.
부르면 웃어.
박수.
정면. 사진이 잘 나왔어요.
그리고 할 수 있는 게 잠깐만 한 번만. 지안아. 왜?
우와! 우와! 지안이 좋겠다.
두바이 뒤로 살짝 이마 좀 보이게. 두바이 뒤로 살짝 당겨주세요. 뒤로.
아이고 이뻐.
네, 이마 보이게. 뒤로 당겨.
할머니가
할머니 가려 그래 할머니한테.
뒤로 당겨서 네, 이마 좀 보이게.
표정은 좋은데.
네. 네, 그럼 할머니가 안고 찍어주세요.
이쪽 보세요.
지안이 이쪽 보세요. 지안아. 어, 어, 네, 좋아요.
지안아, 디디?
오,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지안이 까까.
아우, 한번 웃어줘.
윙크.
네가 활짝 웃으면
어, 웃은 거야? 어, 웃었어, 웃었어. 지안이 웃었어. 좋아, 좋아, 잘했어.
이히히히히.
네가 활짝 웃으면
이히히히히.
잘 찍었어. 됐어요.
이히히히히. 지안이 어딨지? 지안이 어딨지?
어, 지안이 어딨지? 지안이 어딨지?
여기 있네. 지안이 여기 있잖아.
이지야 여기 있지. 히히히히히. 호야야 장난감 나랑 바꿔서 놀래? 그래 그러자. 히히히히히.
네가 엉엉 울면 나도
노래 키워봐, 노래.
네가 활짝 웃으면 나도 웃음이 나. 지안이 비리.
안 돼! 안 돼.
보보.
오, 예! 예!
네, 한 이 초 정도 되고 계세요? 네, 지안이. 그럼 저희가 케이크에 초가 붙여졌어요. 이제부터 노래를 시작할게요. 하나, 둘, 시작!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함께 같이.
호 해야지.
하나, 둘, 셋.
뭐 가질 거야, 지안이? 자, 지안이 이거 줘봐봐. 어, 이렇게 뭐?
아니 엄마가 백설기 많이 가져.
지안이 뭐 할까?
뭐 할까?
지안이 뭐 할까?
뭐 할까?
네, 그렇게
어? 뭐?
지안이 뭐 할까?
하나만 골라. 이게? 이거? 응.
그 강요하지 마. <laughs> 의사 관심 없어.
아까 그거 그거 이거 관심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자, 어머, 이거 뭐야?
네네.
짹짹 새도 있네.
똑같네 또 해줘.
어, 금반 되게 이쁘다. 잘 어울린다.
아, 웃었어, 웃었어. 아, 웃었어. 처음으로 웃었어.
웃는 거 신기하다.
꼼짝꼼짝꼼짝꼼짝. 응, 응. 할머니하고 똑같네. 지안이 엄마 뽀뽀해줘. 엄마 뽀뽀.
아,
엄마 뽀뽀.
네, 경남이에요. 경남.
아, 너, 넋이 나갔네.
지안이 엄마 뽀뽀.
똑같네 또 해줘.
엄마 코 해봐, 코, 코, 코.
엄마 코?
지안이가 할머니 거 똑같네.
금반지를 느끼고 있어.
제가 저를 닮았으면 저거 못해. 저 이거 하면 구경이
지안아 엄마 뽀뽀해줘.
아, 저기 금에?
엄마 뽀뽀.
네.
오.
할머니 뽀뽀. 엄마 뽀뽀.
거의 다 몰빵이라 봐요.
지안이가 나보고 뽀뽀하면 딱인데.
뒤에가
지안아, 지안아 엄마 뽀뽀.
엄마 뽀뽀해줘.
엄마 뽀뽀.
엄마
미키 뽀뽀, 미키 뽀뽀,
미키 뽀뽀. 음. 아. 지안이 뽀뽀.
금에만 뽀뽀를 하는데?
미키 뽀뽀.
아.
지안아 미키 뽀뽀. 음. 아. 지안이 뽀뽀. 음.
오늘 매달 날이 찍었는데.
진짜 어리둥절하겠다.
얘 진짜 반지 좋아해.
어, 밥 먹어요.
이제 슬슬 하나씩 나올 건데 조금씩 빨리 달라 그랬거든요. 순서를.
천천히 먹으면 되지.
미키 뽀뽀. 음.
지안이 뽀뽀.
아빠 뽀뽀. 음. 이렇게 해야지 니가.
어, 그러네.
이렇게.
지안아, 왜 안 되지? 미키 뽀뽀? 음, 지안이 뽀뽀?
너무 빨라. 너무 성급해.
뽀뽀. 음 이렇게.
아빠 다시 해주세요.
미키 뽀뽀. 미키 뽀뽀. 음.
할머니한테
엄마 뽀뽀. 음.
미끼 미끼 미끼. 할머니가 최고야.
할머니한테 안 돼.
미끼 미끼 미끼. 빠빠 먹고. 빠빠 먹고. 지안이.
아, 지안이, 아. 아.
음, 맛있다, 그지? 지안이 맛있지?
음.
할머니한테 와서 먹고 싶어? 저 불편해?
엄마 오늘 아침에 가방 메고 딱 기다리고 있다.
저리 가? 저리 가?
어, 그런 거 가르치면 안 돼.
아니 아까 그거 너무 웃겨 디자인 안 돼.
다 찍혔어.
물 먹어.
너무 진심이었지.
지안이 물 있거든요.
어, 진심이었어.
물 먹을 거예요.
진심이거든.
생각하고 나온 게 아니야.
디자인하면 안 돼.
귀여워, 물 먹는 거.
<laughs> 물로 죽인다, 물로 죽여. 어, 이러는 거야.
지안이 거 주세요. 슝.
생각보다 밥을 많이 먹는구나, 애기가.
네, 많이 먹어요. 그리고 자기 맘에 안 들면 적게 먹어서 제가 걱정.
음.
딱 다 먹었으면 안 먹어요.
어, 이렇게?
자기 메뉴 맘에 안 들면.
음.
원래 이렇게까지 먹어?
엄청 잘 먹어.
아니 그 원래 원래 애기들이
잘 먹는 애들은.
근데 제보 이게 딸이면 이 정도 먹는 거예요.
아, 그래?
아들은 두 배.
아, 진짜? 와.
아, 제일 입에 엄마 너무 싫.
네 개 났어, 이거.
어머 어머. 네 개, 네 개, 여덟.
여덟 개지.
어머.
밥을 먹이고 사진 찍을 걸. 역시 얘도 밥으로 기분 달라지네. 나 닮았네. 아, 큰일 났네.
지안이 어디 갔지? 지안이 빠빠 먹어야 되는데.
안 뜨겁나? 계란. 어, 왜 이렇게 커, 엄마 계란이. 지안아, 금반지 그만 먹어.
앙.
옳지, 옳지. 어이구, 잘한다.
지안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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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졸리다.
이렇게 밥 먹다 자는 거 보면 웃겨.
졸리네.
밥을 이렇게 두고 먹, 먹으면서 내가 꼬박꼬박 졸다가 밥에.
응? 멍멍이 있어? 멍멍이 어디 있어? 졸로 한번 나가봐.
깐돌이. 깐돌이.
저기 가봐. 깐돌아 불러봐.
지안이 저렇게 키우느냐고 많이 힘들었어.
지가 엄마가 맞지? 지 혼자 안 키웠다고. 같이 키운다고. 응. 할머니 갈까? 할머니 갈까?
갈대 키워. 현아도 키우고. 현아 수영장에서 힘들었지.
힘들었지. 모자 때문에 눈도 못 뜨고.
니 다 잘랐어 현아야.
잘했어.
눈 뜨고 봐줄 수가 없어.
그런 걸 남겨놔야지.
현아 때문에 조회수가 높아질 거야. 그리고 현아 물건일세.
이모부
그건 나 싫어.
이모 이모부 저기는 이모 여기는 이모.
지안아.
지안아 디자이너 선배님들이야.
이모. 이모. 이모 이모.
디자이너 싫어.
이오 이오.
지안이 디자이너 좋아?
어이구.
이모부가 구해줬어요.
할머니한테 가자.
응? 지안이 졸려. 잘 됐어.
할머니 저기 오면 좋지?
쉬었다가 해야지 쉬었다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야 돼?
현아야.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왜 그래? 그치?
약간 그 광신도 느낌이다. 엄마 그거 성경책 빨리 내놔. 이것만 하고. 어? 어, 진짜 그런 느낌이었어. 아니 그걸 막 이렇게, 이렇게 아니 괜찮다고.
아니 그냥 이것만 하고 진짜 개웃.
아 진짜 웃기네.
이백오십육 장 찍었다.
많이 찍었네. 음, 귀여워.
지안이 어디 갔지?
오빠가 정산하러
지안이 어디 갔지?
내가 이제 나중에 똥배 나오면 다 자네 탓이야.
여보 키로가.
그래.
어? 그거 아닌 것 같아.
아 왜 언니랑 나도 키로 갔지 뭐.
맞아. 솔직히 그렇지.
먹는 거 하나 잘 먹었잖아 우리.
우리 진짜 잘 먹었. 근데 현아 내가 잘 먹은 건가?
너도 <laughs> 네 생- 성격에 비하면 잘 먹은 거지. 다른 집이었어 나랑. 안 그래도 안 먹는 애 엄마가 억지로 안 먹였으면 삐쩍거라 맨날 아팠겠지. 맨날 인스턴트.
현아 나 어제 아빠 차 타고 멍돌이 멍돌이 보러 갔다.
그래 사진 봤어.
똥따라땅땅땅땅 똥따라땅땅땅땅.
아이고 잘한다.
엄마 어디 갔지? 띵띵띵띵
엄마 돈 벌러 갔지.
엄만 돈 벌어야지.
가자. 가자 가자. 지안 가자.
나중에 제보 그러고 있을 것 같아 집에. 엄마 돈 벌러 갔지.
가자 가자.
아이고 잘 걷네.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지안이 여기 와봐. 아, 엄마 이거 봐. 우와. 풍선. 와. 풍선. 와 이봐 이봐. 엄마 지나. 풍선.
엄마 싹 까줘봐.
지안이 여기 있네. 지안이 이거 뭐야? 지안이 이거는 뭐야? 지안아 이거 뭐야? 사슴.
사슴 안 본다.